안녕하세요. 연근밥상입니다. 오늘은 그 투썸플레이스에서 파는 아이스박스를 만들어서 먹어볼 건데요. 전 이 오레오 과자에서 오레오랑 크림을 분리해 줄 겁니다. 분리가 잘 돼야 될 텐데요. 하실 때 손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귀찮으신 분들은 한번 그냥 사 먹는 게 편하긴 할 겁니다. 심심할 때 한 번씩 만들어 보는 건 괜찮을 것 같네요. 드디어 마지막. 그래도 한 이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분리한 오레오 크림에다가 크림치즈를 넣어줄 겁니다. 200g. 그리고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생크림은 따로 휘핑을 해줄 건데 300g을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집에 저울이 없으신 분도 있으실 테니까 대충 반보다 조금 더 넣으면 되겠죠. 한 10분 했는데 집에 핸드믹서나 믹서기 있으신 분은 해서 드시는 게 빠르고 편합니다. 심심하실 땐 한 번씩 해보세요. 그리고 설탕을 조금 넣어줄게요. 설탕은 10대 1 정도로 넣으면 된다고 하는데 저는 대충 넣을게요. 300g이니까 20분 넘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양이 많으니까 오래 걸리네요. 이렇게 대충 섞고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이제 이 통에다가 번갈아 가면서 쌓아줄 거예요.
맛은 있을 것 같아요. 맛이 없으면 반칙이죠, 이거. 우선 우여곡절 끝에 만드는 건 완성했어요. 약간 그럴듯하지 않나요? 힘든 만큼 맛있기를. 안녕하세요. 연근밥상입니다. 오늘은 어제 만들었던 아이스박스를 먹을 거예요. 생각보다 잘 됐죠? 그리고 우유랑 같이 먹을 겁니다. 먹기 전에 한 잔 먹고 먹어보죠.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2시간 정도 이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먹으면 된다고 했는데 거의 하루가 넘게 지났다 보니까 아쉬운 게 과자가 눅눅해졌어요, 조금. 맛은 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
오늘은 딱 반 정도만 먹을게요.
딱 절반 먹었네요. 오늘은 투썸 아이스박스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먹다 보니까 좀 달긴 달아요. 그리고 그 과자를 이제 한 2시간 정도만 해서 바삭하게 먹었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달달하니 역시 좋아요. 오늘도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